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트레이더 주민호입니다. 금일 영상은 이렇게 엑스알피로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좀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이 엑스알피가 요즘 들어서 지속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현재 이 비트코인도 크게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상황 속에서 이 엑스알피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받고 있다, 타격을 받고 있다 볼 수 있겠는데요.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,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은 정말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된 이유가 이 엑스알피 관련해서 정말 엄청난 소식이 좀 들어왔기 때문인데요. 바로 이번에 이 공식 재단에서 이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을 함께 발표한다라는 소식이 좀 들어왔습니다. 제가 지금 상황 속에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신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엑스알피 이 두 가지 재료를 발판 삼아서 현재 위치부터 최소 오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랠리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때문에 금일 영상에서는 오늘 새벽부터 본사로부터 받은 이 공식 문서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공개함께 동시에 이 엑스알피가 언제 얼마나 좀 강한 상승을 좀 이끌어낼 수 있을지 자료 함께 보시면서 구체적인 날짜부터 이 최종 목표가까지 한 번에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투자 관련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, 아니면 혼자 매매하기에는 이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가 좀 벅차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도 좀 따로 운영 중에 있는데요. 지금 벌써 이렇게 이천 분들이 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고, 현재 매일 십 회 이상 이제 단타코인이 꾸준히 나가게 되면서 꾸준한 이 단타 매매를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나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쭉 보시다가 괜찮다 싶은 종목만 좀 골라서 진입하셔도 되고요. 현재 이미 보유하고 계신 코인에 대한 대응 방법이나 이 매매 전략도 좀 치밀한 분석을 통해서 무료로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문자로 대박 보내주시거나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그에 맞는 자료와 링크들을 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요. 다시 본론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게 금일 입수한 lockup 해제 관련 재단 공식 문서입니다. 제가 소속되어 있는 이 회사에서도 극히 일부만 받아볼 수 있는 정보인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인 소각 수량부터 매집 일정, 그리고 최종 시나리오까지 전부 상세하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이게 재단에서 직접 확인한 공식 문서이기 때문에 해당 일정과 해당 시나리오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. 지금부터 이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공개하려고 합니다. 참고로 채널 성장을 위해서 배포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아니, 그래서 이 소각이 뭔데? 그래서 재단에서 매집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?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.
우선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상장되기 전에는 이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있겠죠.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 재단에서 총 발행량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이 코인의 희소성 증가와 단가 펌핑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 토큰을 소각하게 됩니다. 그 방식은 일정량의 코인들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주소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죠. 이렇게 되면 다시 당연히 찾을 수도 없게 되고 영구적으로 사용이 좀 불가능하게 됩니다. 또한 이렇게 재단이 직접 매집을 하는 이유는 이 재단은 이렇게 코인을 소각하기만 하면은 실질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줄어들면서 이 코인에 대한 지배력과 영향력이 떨어지게 되겠죠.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이 코인에 대한 매집을 다시 진행하게 되면서 코인의 물량을 확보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이 재단이 코인의 단가를 직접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굳이 굳이 높은 가격으로 매집을 하려 하지 않겠죠. 때문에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단가를 낮춘 다음에 대량으로 매집을 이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소각 일정에 맞춰서 코인의 단가가 올라갈 테니까 진입을 하면 되겠고, 매집 직전에는 이 고래 측에서, 재단 측에서 고의적으로 단가를 낮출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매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. 때문에 이렇게 재단들의 일정을 전부 파악하고 있으면은 단기간에 이 폭발적인 호가 펌핑에 탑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한 이유는 이게 회사 내부 기밀 자료라서 함부로 유튜브에 오픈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뭐하러 영상 찍냐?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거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당연히 절대 아니고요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대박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렇게 원본 파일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사실 뭐 매크로처럼 이런 뭐 대박이라는 문자를 인식해서 뭐 자동으로 문서가 뭐 보내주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수기로 하나하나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문서뿐만 아니라 현재 코인에 물려 계셔서 매매가 너무 힘드신 분들이나 빠른 복구를 위한 단타 코인 추천도 전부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코인명과 평단가 문자 한 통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요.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는 링크도 좀 남겨놨습니다. 지금 영상에 이렇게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 문자가 뜰 겁니다. 여기서 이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메시지 보내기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. 이 문서 내용에 대박을 적어 주시거나 앞서 말씀드렸던 이 코인명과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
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현재 이렇게 자료들을 좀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실 때마다 자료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를 드리고 있고, 뿐만 아니라 현재 이 단타코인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총 두 번씩 나가고 있습니다. 정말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참여해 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좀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. 편하게 이 방에서 질문 주셔도 되고, 홀더분들끼리 모여서 호재 소식이나 차트에 관한 의견을 나누는 하나의 커뮤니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번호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도 함께 발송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. 현재 코인에 관해서 직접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시라면 전부 다 자료 받아보시고 모두 성공적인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의 영원한 경제적 자유를 좀 응원하겠습니다. 트레이더 주민호였고요. 내일 영상에서는 좀 더 알찬 정보와 유익한 정보로 우리 구독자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